월 1500만원 보장, 호텔 숙식 제공, 이 달콤한 제안의 끝은 싸늘한 죽음이었습니다. 오늘 MZ 데이터랩에서는 최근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린 캄보디아 한국인 납치 감금 사건의 참혹한 실태를 생존자의 증언과 데이터를 통해 낱낱이 파헤칩니다. 사건의 시작은 현지 박람회에 다녀오겠다며 캄보디아로 떠났던 22살 대학생 B씨의 비극입니다. 그는 지난 8월 캄보디아의 한 차량 안에서 온몸에 멍과 상처를 입은 채 시신으로 발견되었습니다. 현지 경찰이 밝힌 사인은 고문으로 인한 심장마비, 함께 감금되었다. 극적으로 구조된 생존자 A씨의 증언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A씨는 B씨가 너무 많이 맞아 치료를 했는데도 걷지 못하고 숨을 못 쉬는 정도였다며 이미 다른 조직에서 심한 폭행을 당해 말도 제대로 못하는 상태로 팔려왔다고 진술했습니다. 꿈을 찾아 떠났던 젊은 청년이 겪었을 고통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대목입니다. 이것은 결코 한두 건의 사건이 아니며 데이터가 그 심각성을 증명합니다. 캄보디아 내 한국인 납치 감금 피해 신고는 2021년 단 4건에 불과했지만 작년에는 220건, 그리고 올해는 8월까지만 무려 330건으로 폭증했습니다. 불과 몇 년 만에 거의 100배 가까이 급증한 것입니다. 이 끔찍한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최근 온라인에 퍼진 캄보디아 쓰레기통에서 쏟아져 나온 외국인 여권들 사진에 대해 얼마나 많이 납치를 당했으면 여권을 태우지도 않고 그냥 버리나, 이건 취업 사기를 넘어선 인간 사냥 수준이라며 분노했습니다. 검거된 범죄자들을 보니 대부분 중국인이라는 점을 지적하며 캄보디아 내 중국계 범죄 조직의 잔혹성에 대한 경각심을 높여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중국 삼합회를 비롯한 거대 범죄 조직이 고수익 IT 업무라는 미끼로 한국 청년들을 유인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현지에 도착한 청년들은 여권을 빼앗기고 웬치라 불리는 거대 범죄 단지에 감금되어 보이스피싱과 같은 범죄에 강제로 가담하게 됩니다. 거부하는 이들에게 돌아오는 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고문입니다. 증언에 따르면 이들은 수갑을 찬 채로 쇠파이프와 전기충격기 등으로 무자비한 구타를 당했습니다. 기절하면 얼굴에 물을 뿌리고 다시 전기 충격을 가해 정신을 차리게 한 뒤 폭행은 다시 시작됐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위험한 나라에 간 개인의 부주의 문제로 치부할 수 없는 명백한 사회적 재난입니다. 절박한 청년들의 꿈을 미끼로 삼는 국제 범죄 조직의 잔혹한 실태, 우리 사회 전체가 이 끔찍한 현실을 직시하고 또 다른 희생자를 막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